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팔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사만 육천칠백 달러, 이더리움 삼천백삼십 달러, 플러스 사 퍼센트, 플러스 삼 퍼센트, 에이다, 리플, 도지도 모두 상승했습니다. 미국 테이퍼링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 사만 삼천육백 달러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미국 신규 실업 청구 건수하고 계속된 실업 청구 건수가 잘 나오면서 재반등 시원하게 한 거고요. 현재같이 추가 거래량 늘어나는 타이밍이 아닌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사만 삼천 달러, 이번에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빠져주면 우리도 편안하게 진입할 수 있는데, 현재로서는 비트코인의 펀드멘탈이 상당히 강하다 볼 수가 있고요. 미국에서 테이퍼링한다, 유동성 축소한다고 하면 자본이 안전자산이 현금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미국 실물 경기 회복이 여기 오늘 미국 실업 청구 수당 좋게 나온 것처럼 실물 경기가 좋기 때문에 코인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시나리오가 지난주하고 비슷하죠. 지난주 우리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위주로 매수했을 때 미국 리테일 지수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안 좋게 나와서 비트코인 사만 사천 달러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급반등했었고요. 현재 추가적인 코인에 자금 진입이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도 현재 가치에서 가장 높은 지점까지 올라왔다 볼 수가 있는 거죠. 지난주 금요일에 비트코인 사만 육천 달러 찍고 주말 내내 불장일 줄 알았지만 주말에 오히려 떨어졌었습니다. 선물 청산도 대규모로 한번 났었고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코인이 주말 오면 불장이다 라는 공식을 깨뜨렸는데 이번 주는 어떨지 함께 지켜보자고요. 현재 가격에서 여기 있는 어느 코인이든 간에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부담되는 가격입니다. 미국에서 일단은 테이퍼링 이슈가 끝난 거는 맞지만 미국에서만 끝났습니다. 한국, 중국은 이제 시작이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죠. 어제 이미 이야기 다 드렸습니다. 테이퍼링은 이미 올해 안에 한다 백 퍼센트 예상된 내용이고, 하지만 걱정되는 것이 미국 경제가 아니라 미국은 경제 규모가 크고 달러를 찍어내는 나라이기 때문에 잘 빠져나가죠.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것이 신흥국들이고, 신흥국들로부터의 코인 후폭풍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또 신규 추가 자본 진입이 없기 때문에 장기 횡보 상태인데, 이렇게 비트코인이 장기 횡보일 상태에서는 단타 투자자, 단타 고수들만 돈을 벌 수 있는 장이 오는 거죠. 그리고 알트코인 위주로 정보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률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알트코인의 정보는 우리가 빠르게 알 수 있는 거 아니죠. 개발자나 관련 분야 종사하신 분이 잘 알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알트코인의 현재 가격에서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할 수가 있고요. 도지 리플에 들어가면 되는데 혹시나 모를 신흥국발 비트코인 가격 하락 오면 고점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신중히 들어가야 된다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만약에 현재 알트코인 가격에서 비트코인이 사만 삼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한 달 정도 고점에 홀딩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처럼 자산 이십 퍼센트 이렇게 투자하셔라 강조드리기는 현재로서는 어렵다 볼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지난 주말에 사백 원 돌파하고 분위기 좋았지만 결국에 사백 원이 끝이었죠. 사백 원 이상 오백 원 이렇게 가지 못하는 것이 오백 원, 팔백 원에 물리신 분들이 팔고 오백에서 팔백 물량이 많기 때문에 단기에 크게 상승하기 부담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주말까지 올라봤자 십 퍼센트 정도 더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비싼 가격에 사고 제때 못 팔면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갑자기 사만 삼천 달러 신흥국발 리스크로 하락을 한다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감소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진입하는 것은 조금 어렵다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알케이 캐시우드도 이번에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 코인 투자 상품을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주식은 이만 사천 주 매도했고, 로빈후드는 십이만 칠천 주, 지비티씨도 십오만 칠천 주를 매각을 했고요. 에이알케이뿐만 아니라 캐나다 이티에프도 많이 매도하고 있죠. 테이퍼링 이후에 후폭풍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에 미국에서 테이퍼링 이후에 코인 재급등했다 해서 코인 오만 달러 간다기보다는 한국 주식을 내다 팔고 있는 외국인 투자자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최근에 주가 엄청 빠졌죠. 삼성전자 칠만 전자에서 이제는 육만 전자 된다고 전망하시는 애널리스트도 많고요. 특히 팔월 사일 삼성전자 실적이 좋게 나와서 순매수 구천일백억 많이 나왔지만 팔월 십삼일 갑자기 외국 기관들이 대량 팔면서 마이너스 이조 육천억 대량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삼성전자 상반기 구만원대 피크 찍고 장기 하락 행보 중에 호실적에 재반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다시 급락을 했고요. 최근에 원달러 환율도 급등을 하고 있죠. 한국 주식 매도하는 것은 순전히 테이퍼링 때문이다 볼 수가 있고요. 이천십사 년 오월에 벤 버냉키 옐런 재무장관 전임 연준 의장이죠. 벤 버냉키 의장이 시장이 고인플레이션으로 갑작스럽게 테이퍼링 발표하면서 미국 에스앤피 주가는 급락을 했었고 한 달 정도 에스앤피 지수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빠졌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그래프에서 자세히 보시면 문제는 미국이 아닙니다. 미국이 테이퍼링을 하면 미국이 스스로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지만 한국 주식이나 브릭스, 신흥국들 주식 보면 테이퍼링 전 고인플레이션 저금리로 시장이 고점에 있었고 테이퍼링 한다고 했을 때 당시에는 크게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름 뒤에 여기 그래프 보듯이 급락이 왔죠. 완전 바닥을 찍었고요. 에스엠아이씨 아시아 지수에 포함된 한국 주식 삼성전자하고 현대자동차 당시에 시총 큰 기업들이죠. 그리고 브릭스 신흥국 지표도 엄청 떨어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서 오늘 코인 살짝 다시 오른 거지만 신흥국 특히 코인 많이 하는 한국, 중국, 인도네시아에서 테이퍼링 영향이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금리도 인상도 해야 되고 중국처럼 자국 아이티 기업들 무분별한 확장에서 금융 리스크 만드는 일 없도록 하려고 우선적으로 제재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팔월 사만 칠천 달러 갈 것이다 예상한 플랜 비도 구월에는 비트코인 사만 삼천 달러 정도까지 하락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 거죠. 특히 최근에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프리미엄을 보면 몇 달째 계속해서 역 프리미엄 나오는데 현재 마이너스 십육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가 역 프리미엄 나온다는 것은 기관 투자자들이 지비티씨 투자하는 사람들이 적다. 일월, 이월 이십 퍼센트 프리미엄 비해서 현재 매우 낮다, 바닥을 찍었다 볼 수가 있고요. 삼월, 사월처럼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지비티씨는 한번 매수하게 되면 육 개월간 홀딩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있죠. 팔월 미국 바이든 정부의 일조 인프라 부양책으로 이월처럼 풍부해진 유동성이 다시 코인으로 재진입을 했지만 사, 오월처럼 이 코인 저 코인 자금이 옮겨 다니다가 횡보하면서 하락할 가능성 당연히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 현재 돌파는 해줘야지 알트코인도 또 상승할 수 있는 폭이 더 큰데 현재로서는 신규 자본 유입은 확실히 적고 내부에서만 자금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주 우리가 매수할 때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 팔만 팔천 원 고점을 찍었지만 이번에 진입한 중국 자본들로 충분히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만 원은 못했고 팔만 팔천 원에서 고점 찍고 계속 하락을 했었죠. 중국 웨이보, 중국 트위터에서 저스틴 선 외에도 수백만 명 팔로우 보유한 열 개 이상의 계정이 차단되었다. 중국 코인 인싸들 다시 한번 계정이 정지된 거고요. 저스틴 선은 트론 창시자죠. 그리고 오늘 미국 주시장은 혼조세로 끝났는데 에스앤피, 다우, 나스닥, 러셀 약간의 변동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에스앤피 지표 좋게 나오게 만든 미국의 신규 실업 청구 건수를 보면 지난주 삼십칠만 건에서 삼십사만 건으로 확 줄었죠. 여기 그래프에서도 봐도 엄청나게 이번에 하락폭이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 경기가 확실히 살아나고 있고, 그리고 계속된 실업 청구 건수도 이백팔십이만 건으로 칠만 건 이상 줄어들면서 미국 경기가 구월 추가 실업수당 종료를 앞두고 점차 좋아지는 거고 테이퍼링도 속도를 낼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신흥국들의 충격은 더욱 빠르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십칠 일 뉴스를 보면 한국 성인 삼십 대 중에서 세 명 중 한 명이 가상 투자한다. 절반이 수익을 성공했다. 이것만 봐도 주식보다 훨씬 낫습니다. 특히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십만 원 가고 디램 가격도 올라가고 배당도 나오고 좋다고 하다가 가격 폭락하고 현재 작년 시월하고 같은 가격이고요. 여기에 미국 금리 인상의 테이퍼링 이슈가 나오면 가격 상승폭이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역사상 신고점 다시 탈환하기까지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죠. 특히 한국의 삼성전자는 보면 개인 투자자가 사백오십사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백만 명 이상이 고점에 몰렸고 주가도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중경투하고 함께 코인 투자하신 우리 중경투 가족분들은 수익률이 나쁘지 않고 이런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코인에 투자해서 멘탈 챙기시고 금융적인 감각을 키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